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100억을 만들자 미주백입니다. 오늘은 24년 12월 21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미주백 12월 3주차 주간 보고를 하고자 합니다. 이번 주 미국 증시는 나스닥 최고치를 경신했고 TQQQ 역사상 최고치인 91.8달러를 찍었으나 이틀 전 FOMC 금리 인하 이후 급격하게 하락했습니다. 다행히 어젯밤에 다시 반등 상승을 하면서 분위기 반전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12월 17일 다우지수 2.58% 하락은 1974년 이후 약 50년 만에 가장 부진한 10일 연속 하락을 기록하면서 지수도 약 2700포인트 하락했고요. 이번 하락의 큰 원인은 FOMC에서 금리 인하를 했지만 내년 금리 인하 횟수를 기존 3, 4회에서 2회만으로 변경할 것 같다는 내용 때문입니다. 왜 2회만 내리느냐? 그것은 첫 번째, 아직도 인플레이션이 잡히고 있지 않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연준이 생각하는 것보다 인플레이션 하락이 더디고 있고 내년 2025년에 실업률 예상은 나쁘지 않고 견고하지만 보시면 4.4, 그 다음에는 4.3, 굉장히 실업률이 낮게 예상되고 있고요. 하지만 연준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근원 인플레이션이 2.1 정도 잡아놨는데 예상은 2.5 좀 높게 나올 걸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결론적으로 금리 인하 횟수가 2회 정도로 줄게 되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다우, 나스닥, S&P 모두 급락했었습니다. 하지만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미국 실업률이나 GDP 성장률 나쁘지 않으니 미국 증시는 더디게 올라가겠지만 우상향할 것입니다. 목요일 발표한 중요 지표로 GDP 성장률이 나왔는데 이전 분기 3.0이었는데 이번에 예측 2.8보다 높은 3.1이 나왔습니다. 미국 경기 여전히 강력하고요. 그리고 PCE 물가지수도 여전히 미국 소비자 소비지출 나쁘지 않습니다. 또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미국 고용 역시 강합니다. 예측치보다 낮은 22만 건이 나왔고요. 이것은 2주 이상 실업 상태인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187만 4천 건 나왔습니다. 여전히 나쁘지 않게 나왔습니다. 이런 상황에 페드와치 금리 인하는 12월은 이제 금리 인하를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기준금리는 4.5%이고요. 다음은 내년 25년 1월 29일 현재는 동결 예측이 91%이고요. 아마 3월 정도 되어야만 금리 인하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지수 변화를 살펴보면 다우가 2.13% 하락, 나스닥이 2.3% 하락, S&P 2.26% 하락, 국내 코스피는 4.1% 하락 마감했고요. 국내는 미국보다 더 하락폭이 큽니다. 유가는 기존의 71달러에서 현재 69.46달러로 지난주보다 소폭 하락했고요. 대신 환율이 또 상승했습니다. 현재 달러당 1445원으로 지난주보다 상승했습니다. 쉽게 내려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주일 동안 나스닥의 하락으로 TQQQ는 무려 8.49% 하락했고요. 산타랠리를 기대했는데 크게 하락했습니다. 현재 단기로 투자하고 있는 TQQQ RSI 투자는 이번 주에 7회차 수익 실현했습니다. 7회차는 총 10회 만에 수익 실현했고요. 미주백 83만원, 미주백 와이프 232만원 수익 실현했습니다. 엑셀을 보시면 미주백 지금까지 누적 수익 369만원 이고요. 한번 할 때마다 평균 52만원 정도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소요기간은 약 25일, 한 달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평균 800만원 정도 예산이 들어간다고 나와 있네요. 와이프는 6배수 투자이기 때문에 저보다 3배 정도 많이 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와이프는 이번에 232만원 수익 달성했습니다. 현재 TQQQ RSI는 7회차 종료되고 이제 8회차 진행 중이고요. 어제의 상승으로 마이너스 수익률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번 미주백 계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주간 TQQQ 8.49%의 하락으로 총 평가금이 5,600만원 하락했고요. 최근 4주 연속 상승했다가 크게 한번 카운터 펀치를 맞았습니다. 그래도 뭐다 하락시 줍줍. 이번 급락장에 모두들 많이 추가 매수하셨나요? 아까 보신 것처럼 어제 미국장 반등으로 RSI 계좌 많이 회복했고요. 항상 남들과 거꾸로 투자하는 습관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개별 주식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 전체에 투자하고 있으니 급락장 너무 무서워하실 필요 없으십니다. 개별 주식이라면 신경 쓸 것도 많고 그 회사의 소식들 항상 눈여겨봐야 되는데 미국 전체에 투자하고 있으니 큰 급락장 앞으로도 수없이 많이 겪으실 텐데 그때가 기회다라고 생각하시고 추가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미주백 계좌를 요약하자면 TQQQ 수량 총 7,205주, 지난주보다 92주 증가했고요. 원금은 동일하게 5억 1,700, 수익금액은 3억 5,800, 총 평가금은 9억 800입니다. 계좌 공개하자면 이거는 제 미주백 계좌이고요. 이것은 와이프 1번 계좌, 이것은 와이프 2번 계좌, 이것은 현재 TQQQ RSI 투자하고 있는 와이프 3번 계좌입니다. 일부는 달러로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항상 하루하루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미리 시장 예측도 하지 마시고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대응합시다. 그래도 충분히 수익 나오며 꼭 계속해서 장기로 가져가야 큰 수익이 되니 장기 계좌에 차곡차곡 주식을 쌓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위기는 기회입니다. 순간순간 최선을 다합시다. 우리 존경하는 미주백 가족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미래를 준비하자고요. 우리의 꿈과 미래 함께 이루어보시죠. 함께라면 가능하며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백이었습니다.